안녕하십니까. 생활밀착형 유튜버, 유튜브계의 필수 소비재, 유튜브계의 벼랑 끝에 서 있는 남자, 퇴근남유경우, 반갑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풍파를 겪을 수가 있습니다. 인생은 늘 순탄치만은 않아요. 인생은 항상 이 굴곡지다. 가령 어떤 주식 투자를 실패한다든지 <laughs> 집에 못 들어간다든지 쫓겨났다든지 이러한 긴급 상황이 만에 하나 천에 하나 생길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겨울에도 혹한기를 준비하듯이 집에서 쫓겨나거나 선제적으로 가출을 했을 때 살아남을 수 있게끔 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요, 대한민국의 수많은 남성분들 자기의 차로 자가용으로 도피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나 저 같은 경우 제 차가 없기 때문에 <laughs> 공장에 베이스 캠프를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안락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락의 대명사 텐트. 근데 우리 같은 긴박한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 뭐 폴대 세우고 거적대기 시하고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 원타치로 빠르게 베이스 캠프 구축. 체스. 베이스 캠프는 차려졌고요. 콘크리트 바닥에 냉기를 막아주기 위해서 장판대기 깔아주고요. 야, 벌써 아늑하다. 자, 마지막 이부자리까지. 어떤 요렇게 아늑하게. 아, 좋다. 아. 가출 준비 끝. <laughs> 농담입니다, 농담. 너무 아늑한데? 와, 죽이네 이거. 베이스 캠프를 차리다 보니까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었습니다. 상황은 열악하지만 가성비적으로 잘 챙겨 먹어줘야 됩니다. 정승재 쌤께서 좋은 레시피를 주셔가지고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스 햄 딱 한 장 얹어주고 여기에 체다 치즈 한 장 싹 이렇게 올렸어. 여기서 똘똘마리 싹 이렇게. 또 요런 형태가 되겠죠. 아, 치즈가 남을 것 같으니까 요거 그냥 한번 무볼까? 이거 어차피 가공된 거 아닌가? 센 걸로도 이거 한번 무줘야죠, 맛을.
소주 땡기는데. 와, 기가 막힌데. 아, 좋다. 와. 전자레인지에 30초 돌려서 오겠습니다. 전자레인지 돌려왔습니다. 아, 또 2단식. 이 완전 안주네. 와. 100% 안주 계열입니다. 링겔 가줘야죠. 체스! 오늘 하루도 정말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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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으셨습니다. 체스! 치즈만 녹진하 임마 좋다. 와, 쭉 나와버립니다, 이거 치즈가. 제가 예전에도 공장에서 한 며칠 생활한 적이 있습니다. 뭐 부부 싸움을 해서 그런 건 아닙니다. 뭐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가지고. 그때 다행스럽게도 여름이어가지고 일 마치고 요 공장 구석탱이 서가지고 <laughs> 요걸로 샤워까지 했습니다. <laughs> 그 추억이 아련하게 생각나네요. 근데 이제 지금 날씨는 춥기 때문에 온수기라든지 뜨거운 물이 나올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이 바켓에다가 돼지꼬리라도 담가가지고 뜨신 물 끓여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아, 와. 자꾸 내가 집을 나올 생각을 하지? 정신 차려, 이거. 친구야, 이거. <laughs> 여러분들, 잠은 집에서 자야죠. 와, 근데 진짜 지금 진짜 밖에 바람 많이 불거든요. 텐트 안에 기 들어가가 요 이부자리에 싹 들어놓는 순간에 바로 막 한숨 때리고 싶네요. 나 좀 한숨 잘까? 아, 한숨 자자. 안녕히 주무십시오, 여러분들. 지금 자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나의 이 허해진 통장을 싹 비워진 이 마음을 채울 수 있는 거는 링겔 뿐이다. 저는 좋은 것을 먹을 껌발이 자격 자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링겔 투여하겠습니다. 아까 셰리 뚜껑 던졌는데 먼지 들어갈까봐 셰리 다시 닫아놨어요. 야, 비록 집을 나와 간단한 요리지만 품격 자체가 다르거든요. 불 땡글리 주고 돼지고기 다진 거 땡글리 주고 고춧가루 야무지게 튕겨주면서 후추추추추추추. 고추기름 실실, 돼지기름 솔솔. 좋습니다. 물 좀 받아올게요. 자, 충분히 마이에르 크리스피하게 익어갑니다. 잘 볶아진 돼지고기 국물에 바다를 넣겠습니다. 너를 사랑해 나의 이 바다 말고 진짜 바다 이거. 끼. 바다와 육지의 만남, 모두가 하나 되는 콜라보레이션. 근데 살짝 비리다노. 후추 좀 더 넣어야 되겠다. 바다 냄새 맡으며 한잔 하겠습니다. 짠! 이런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육수에 들어가게 될 메인 재료, 고기 짬뽕, 라멘. <laughs> 가성비로 가야죠. 가성비로. 집에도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스프스. 후첨 스프인데요. 후첨 스프도 지금 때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남의 말을 잘 들어서 주식 투자에 성공했습니까? 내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주식 투자도 내 맘대로 하다가 잘못된 건데. 예. 거의 뭐 흡사 매운탕인데요. 이 게와 돼지가 이 우러나오는 이 엄청난 육수의 향기. 스멜에 한잔 하겠습니다. 자. 야, 국물 한 사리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 정도 우러났을 때 면 들어가죠. 오늘도 유달리 바람이 많이 붑니다. 마치 저의 인생을 시험하듯. 환상적인 비주얼. 우와. 이것은 간장게장인가 라면게장인가? 와, 이건 무슨 라면이라 해야 되노? 이것이야말로 짬뽕 라면입니다. 다진 돼지고기와 게의 만남. 와, 야. 와. 첫입 입안에 싹 들어올 때 게국물의 감칠맛 입안을 쫙 씹으면 씹을수록 다진 돼지고기 육즙 쭉쭉 뿜어져 나올 때 매콤한 고춧가루 탁 쳐주면서 이거나 짠.
아, 연속기. 라면 게장 들어가죠. 와, 미쳤다. 와, 이 녹진하고 크리미한 이 게살의 맛. 와, 이거 어떡할 건데? 어떻게 책임질 건데 이거. 와, 이 갑각류는요 버그입니다, 버그. 이 맛이 잘못됐어 이게. <laughs> 사실 혼자서 이렇게 공장에서 청승 떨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저희 집사람은 제 주식 계좌가 뭐 얼마가 마이너스 되든 크게 신경 쓰지 않을 겁니다. 아마도 돈이라는 문제에 대해서 저를 100% 믿어주고 신뢰해 준다는 것을 많이 느껴왔습니다. 그런 점에서 너무 고맙고, 근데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아져 버렸어? 또 조금 기다리면 좋은 날이 올 거야. 자, 나는 조금 걱정이 돼. 혈압이 많이 올라갔어. 심장이 많이 뛰거든. 최악의 경우 정말 잘못되더라도 내가 또 밖에 나가서 최선을 다해서 일해서 우리 가족 먹여 살릴게. 그것도 이 건강이 유지됐을 때 그것도 잘 되는 것인데, 요즘도 몸이 조금씩 약해지는 게 느껴지고. 야, 예. 우리 집사람에게 게 한 마리 올리겠습니다. 여보, 먹는 거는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뭐 아리가 뭐고 이거. 와, 기가 막히구만. 아주 아주 very good. 야, 와. 아니, 뭐 문 앞에 자꾸 누가 와 있는 거겠노? 여보? 여보 왔어요? 아, 뭐 단순한 바람이야. 뭐야 이거? 이거 뭐 바람이 이렇게 사람처럼 이렇게 노크를 할 수가 있나? 자. 야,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리 좋은 의도로 어떠한 행동을 했다 하더라도 그 결과가 좋지 못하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가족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선택에 있어서 좀 더 신중을 기해야 되지 않나. 다시 한번 인생을 배우게 됩니다. 자, 정말 제 주변에 주말도 상관없이 밤낮 가리지 않고 일하는 분이 계십니다. 물어봤어요. 최소한 주말에는 자녀들과 시간을 보내는 게 좋지 않겠냐. 딱 그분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주말에 우리 가족들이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자원이 필요하다. 우리 가족을 지탱하는 최소한의 자원이 없다면 그 주말에 가족들이 보내는 외출비며 외식비며 그것을 감당할 수 없다. 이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자본 중요합니다. 아, 근데 나 지금 주식으로 날려버렸네. 아니, 아직 팔지는 않았습니다. 예, 확정 손실은 아닙니다. 또 존버하면 돼. 좋은 날 올 거야. <laughs> 마지막 한 잔입니다. 두서없이 이야기했는데 결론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편하게 살면서 가족들의 행복까지 지켜줄 수는 없다. 이 모든 거를 완벽하게 충족시키는 인생은 없다. 빠지고 구르고 힘든 걸 헤쳐나가고 쉐리 장애물 뛰어넘고 가시밭길 온몸에 긁히면서 뚫고 나가고 또 때로는 좋은 길에서 좋은 내리막길 만나서 또 시원하게 편안하게 또 내려갈 수도 있는 것이고, 여보, 인생에는 수많은 우여곡절이 있을 것이야. 함께 지혜롭게 잘 이겨나가자. 예. 야, 뭐 어떻게든 마무리 된다. 야, 저 어떻게 마무리 돼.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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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좋을 때, 분위기 좋을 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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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좀 더 하이 텐션, 좀 더 즐겁고 재밌고 성공적인 이야기를 담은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뒤에 뵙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